제 마음의 소원은 우리 성도들을 말씀으로 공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먹는다. 그래서 말씀을 먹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베드로는 이제 큰 목자이신 주님 앞에 under shepherd, 작은 목자로서 그리스도의 양들을 먹이는 책임을 맡았는데, 그러나 양된 우리들은 이 먹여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먹고 자라는, 우리가 말씀을 스스로 섭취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와 같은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나의 생명의 뿌리는 어디에 내려 있나요? 네. 시간이 없으므로 물론 카운트다운하고 잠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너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생명의 신비 중에서 가장 큰 신비 중에 하나는 뿌리에 있습니다. 식물의 뿌리, 나무의 뿌리. 오늘 말씀에 보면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있는데 더위가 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래서 더위에도 잎이 청청하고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않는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비밀은 어디에 있느냐면 물가에 심겨진 나무에 있습니다. 물가에 심겨진 나무, 그 비밀은 어디 있을까요? 당연히 뿌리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뭄이 와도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데요. 그건 다른 데 있지 않고요. 어디에다가 뿌리를 대고 있느냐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시냇물, 또 시냇가에 그 아주 비옥하고 풍성한 퇴적층, 또 수분이 많은 곳, 그곳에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 나무는 마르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 root system, 뿌리 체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뿌리를 통해서 가장 생명에 필요한 것들을 가장 가까이서 얻을 수 있다는 이 proximity, 이 근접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무의 뿌리라는 것은 놀라운 체계를 가지고 있는데 이 뿌리는 흡수의 기지이면서 동시에 물류의 허브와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물과 무기물을 흡수하는 이 뿌리는 그 큰 뿌리가 있고 그 다음에 잔뿌리가 있잖아요. 다 자란 성목, 다 자란 나무, 예를 들어서 뭐 참나무라든지 그 우리가 일반적인 나무들의 경우에 뿌리는 얼마 정도 될까? 그 루트 헤어, 잔뿌리라고 얘기하는 그 잔뿌리는 끊임없이 뻗어가면서 토양을 탐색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살기 위해서 내는 것이 아니고 토양을 탐색하고 또 나무를 가장 견고하게 지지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크레인 같은 거를 보면 높은 데다가 이렇게 올리기 위해서 지지대를 견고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견고한 모습으로 변형을 시킵니다. 길이도 변형을 시키고 구조도 바꿔서 아주 단단하게 집안에 중심을 잡고 그래야 높이 올릴 수 있는 거잖아요. 나무도 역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나무들은 뿌리가 지면 위로 막 솟아 올라옵니다. 콘크리트 아니고 아스팔트 같은 걸 했다면 아스팔트를 뚫고 올라와서 아스팔트가 이렇게 울퉁불퉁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뿌리들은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지지를 탐색하고 자기에게 필요한 영양분과 또 물을 흡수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탐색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그 잔 가지는 다 자란 성목의 경우에는 잔뿌리는 다 자란 참나무를 상정했을 때 한 1억 개 정도가 된다고 그럽니다. 수십 킬로의 길이에 해당하는데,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그 잔뿌리에는 뿌리털이 달려있고 이 뿌리털을 통해서 이제 흡수를 하게 되는데 이 뿌리털은 수백억 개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에게 이 뿌리털이 몇 개가 되느냐, 잔뿌리가 몇 개가 되느냐라고 묻는다면 헤아릴 수 없다는 대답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잔뿌리의 길이가 전체 뿌리의 약 90%를 차지한다고 그럽니다. 거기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나무의 지하 뿌리 체계가 끈질기게 강한 힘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계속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물을 찾고 토양에서 영양분을 찾습니다. 그런데 이 잔뿌리와 뿌리털은 해마다 나무에서 50에서 100%까지 다시 새롭게 생성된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그에게 필요한 생명력을 가장 왕성하게 찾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루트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란 이 루트 시스템이 가장 안정화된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생명의 에너지에 가장 가까이 있는, 가장 근접해 있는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올해 하나님의 말씀에 가장 근접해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는 그런 시냇가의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 애썼고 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는 마태복음 14장에서 예수님이 비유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그 생명 에너지의 근접성을 멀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비유하신 대로 길가, 돌짝밭, 가시덤불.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뿌리를 1억 개 이상의 뿌리를 틀고 찾았고 탐색해도 다 차단되어 있는, 그런 환경을 우리는 갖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을 우리의 뿌리 시스템이 뻗칠 때마다, 우리들의 영적 세계 속에서 그 깊은 곳에 펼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그때 우리에게 올 수 있도록 그 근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에게 가까이 있었고 저에게 가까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고 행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문화 안에서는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섭취하지 못하도록, 아니 그럴 필요가 없다고 현혹하는 우리 시대의 정신과 문화들이 점점 점점 좁혀오고 있는 것을 봅니다. 두려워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노골적인 우리의 원수 마귀와 불신앙과 그 죄의 문화들이 우리를 공격해오고 또 가로막고 있다. 이 근접성을 막고 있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 중에 아이들이 학교에서 이런저런 교육을 받다가 나는 이제 하나님 믿지 않아요. 나는 더 이상 교회 가지 않을 거예요. 나는 더 이상 큐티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얘기하게 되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요, 그들의 내적인 뿌리를 다 잘라버리는 거예요. 우리 뿌리 시스템이 작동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얼마나 허약한 인생을 살 것인가.
<coughs> 두 번째, 말씀에 뿌리 내린 인생을 향한 포괄적인 축복의 약속. 그러나 우리가 말씀에 뿌리를 내린다면 오늘 말씀이 약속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포괄적인 축복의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그분 안에서 복되고 행복하고 그리고 깊이 뿌리 내려서 메마르지 않는 영원한 열매 맺는 삶을 누리도록 우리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인생 사이에 그 뿌리가 가지고 있는 역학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말씀 안에 깊이 뿌리를 내려야 하고 그런 뿌리 시스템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의 바람과 풍파와 그리고 모든 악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말씀의 근접성을 저지당하고 파괴당하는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깊은 영적인 뿌리 시스템을 강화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있음으로 인해서 모든 축복이 너무나 쉽고 가까이 있습니다. 이 축복은 아까 신명기 28장에서는 농경사회를 예로 들었습니다. 그에게 축복이 있다는 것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몸의 소생과 토지의 소산과 짐승의 새끼와 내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주리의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이것은 농경사회에서 말하자면 포괄적인 축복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연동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수많은 나무의 뿌리들은 빨아들이기도 하고 공급하기도 하고 받아내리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에서 모든 생명 현상들이 하나로 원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에베소서 1장 3절에 4절에 보면 영적인 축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신령한 축복, 하나님께 우리가 뿌리를 내리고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그와 가까이 있을 때 우리에게는 영적인 축복들, 신령한 축복들이 우리에게는 주어지는데 그 영적인 축복들의 목록은 끝도 없이 우리가 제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그 얘기는 뭐냐면 죄의 파괴적인 힘에 우리는 더 이상 영향받지 않는다, 그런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고속도로에서 핸들 꺾으면 죽습니다. 그걸 알고 있지만 우리는 그러지 않는 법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핸들 꺾어서 죽을까 우리는 그걸 두려워하지 않고 고속도로로 올라갑니다. 이게 정죄함을 받지 않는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두 번에 한 번은 죽을지도 몰라 하는 두려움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그게 정죄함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영적인 축복을 약속받습니다. 정죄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에 우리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내주하셔서 우리에게 내비게이션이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함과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소원을 가질 수 있고, 또 하나님이 그 우리들의 소원에 응답하시며 우리 안에서 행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에 뿌리 내릴 때 우리가 갖게 되는 영적인 축복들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축복들은 아까 신명기가 말씀하는 대로 물질적인 삶 속에서도 역시 축복으로 나타납니다. 그 축복은 뭐냐면 영향력입니다. 그 축복은 뭐냐면 실질적인 우리들의 삶의 관계들입니다. 그 가운데서 나타나는 결과로서의 형통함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대단히 포괄적이고 그리고 순도가 높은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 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뿌리 시스템이 강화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깊게 깊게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우리가 영혼의 척수를 다 활짝활짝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엑기스를 잘 섭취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영적인 축복과 물질적인 축복의 포괄적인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너 십일조를 온전히 하는 게 너한테 어렵지 않니? 그랬더니 어렵지 않대요. 다만 아깝긴 아깝대요. 왜냐면 돈이 나가니까, 예, 돈을 모아야 되는데 자기가 그 돈이 나가니까 아깝긴 아까운데, 네, 우리말이 약간 그런 것 같긴 해요. 네. 그러나 하는 게 어렵지는 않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라 그래요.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거는 아깝고 안 아깝고를 떠나서 절대로 할 짓이 못 될 거라고.
제가 생각할 때 그 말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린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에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큐티를 한 이틀에 한 번씩 이까짓 거를 왜 해야 되지라는 생각이 든다면 아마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아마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우리들에게 방해할 수 있는 건 뭘까요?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서 흔들어 버리면 되는 거예요. 흔들어 버리면. 그래서 이 시대는 우리를 계속 흔들려고 얘기하는 거예요. 돌짝밭과 가시밭과 그리고 길가로 만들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않을 거죠? 예. 온갖 종류의 이야기를 들어서, 예, 이 시대의 문화와 이 시대의 조롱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흔들게 하려는, 예, 여기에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뿌리를 견고히 내려서 시냇가의 나무를 유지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포괄적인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아니, 꼭 복을 받아서가 맛이 아니고, 아니요, 복을 받아서 맛입니다. 그렇잖아요. 농사 짓는 사람이 왜 풍년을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왜 물건을 찍어 만드는 장사꾼이 왜 유통을 포기하겠습니까? 왜 하나님 앞에서 이익이 되지 않는 장사를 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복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이윤이 남기 때문이고 상을 받기 때문입니다. 승진이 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우리에게 이익이 상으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것이고 물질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와 같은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실험을 계속하고 있고 내년에도 그 보고서를 쓸 것입니다. 소문이 아니라 우리는 눈으로 경험하고 싶고 내 삶으로 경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매일매일 순종함으로 매일 하늘의 보화를 쌓고 하나님이 하시는 선하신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선한 일에 쓰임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들을 경험하니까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선교 한번 갔다 왔더니 패가망신했고요. 그 다음에 무슨 일에 자원 한번 했더니 그냥 쪽박을 차버렸어요. 그런 하나님은 뒀다 어디 있습니까? 그런 성경은 그냥 버려버리십시오.
그런데 우리가 실험을 하고 있잖아요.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헌신하고 쓰임받았더니 필요는 채워지고 하나님께서는 포괄적인 축복을 약속하신다. 삶의 영향력은 줄어들지 않고 물질적으로도 마르지 않는다. 그런 것입니다. 아니, 사방 백리 안에 사는 사람, 자기 때문에 굶는 사람이 없겠다는 경주 최부자도 명문가 소리를 듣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과거와 미래에 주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들이 쪽박을 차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런 일은 없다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면서 우리 더 열심히 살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애쓰고 노력하면서 그리고 살면 됩니다. 주님 앞에 예배하고 또 세상에 나가서 일하고 그때마다 주님은 영적으로 축복하시고 육체적으로 축복하시고 물질적으로 축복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영원한 풍성함의 뿌리, 이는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를 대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말씀을 섭취하는 것은 즐겁고 행복한 일입니다. 여러분이 언어를 공부하기 시작할 때 낯선 언어를 깨닫게 되었을 때 그 문장 하나를 이렇게 외우거나 음미할 때 너무나 기뻤으리라고 생각해요. 헬라어로 로마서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을 때 그 기쁨은 빼앗을 자가 없었어요. 너무나 기쁘고 또 복되고 놀라웠습니다. 철학자들의 무슨 말인지 알쏭달쏭한 그 문장 하나가 이해되었을 때 그 맛보는 지적인 즐거움이라는 것은 말할 나위가 없었어요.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이 그 생명의 수액이 내 영혼의 뿌리로부터 느껴지고 그것이 나를 다시 소생시키고 나의 메마름을 해갈시키고 나의 메마른 영적인 지식을 다시 채우고 내 삶의 목적지를 향해 달릴 수 있는 힘을 줄 때 이것은 너무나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시편 1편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가 행복한 자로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해 한 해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말씀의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형통하게 되는 길이고 축복임을 믿습니다. 한 해 동안 또 실험하십시오. 큐티 열심히 하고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가고 말씀의 뿌리 시스템을 강화하는 사람들이 쪽박차는지 비굴한지 비겁한지 세상에서 모순되고 위선되게 사는지 아니면 행복한지 형통한지 영향력이 있는지. 고발장이 있다면 고발하십시오. 카메라가 있다면 녹화하십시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믿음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한마음교회는 복음의 종가입니다. 복음의 플랫폼입니다. 네, 이 시대의 트렌드, 그 다음에 시대정신, 우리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뿌리를 대고 있습니다. 누가 더 지혜로운지 갈멜산의 엘리야처럼 바알과 아세라의 문화와 신들이 우세한지 아니면 우리의 하나님이 진정으로 옳으신지 우리는 그 선택을 하면서 올해도 갈 것입니다. 그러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여러분에게 자녀가 잘되고 위기를 극복하는 열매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에서 밀리지 않고 다름질을 하여도 40km 구간점에서 스퍼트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장사하고 그리고 세상적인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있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와 그리고 용기가 여러분에게, 매니저 되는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셔서 올해 한 해도 기쁘게 승전가를 올리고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께 간증을 올리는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포괄적인 축복을 받으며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기쁨과 즐거움이, 그 자랑이, 영광이 가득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 한 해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의 뿌리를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근접성을 확보하겠습니다. 하나님, 올해 한 해 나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내 우선순위를 분명하게 드립니다. 주님, 내게 포괄적인 축복을 주옵소서. 영적인 축복을 주옵소서. 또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소원을 가지게 하시고 그 소원 안에서 하나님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오른손 한번 들고 주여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